안녕하세요. 헬로피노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은 Chom cafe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오늘 여기 온 거는 팔린이가 아이디어를 줘서 여기가 예쁘다 그래서 어, 팔린이랑 같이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체크인을 하고요. 썬콘타 이렇게 마스크를 쓰라는 문구도 있네요. 그래서 어제 밤부터 여기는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다행히 지금은 많이 내리지는 않아서 예쁘죠? 이런 식으로 약간 자연 친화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어요. 비 오고 하는데 어, 주말이어서 그런지 그래도 사람이 좀 있네요. 여기 메뉴판인데 날씨가 좋을 때에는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음식 가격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싼 편이에요. 이백오십 밧, 백칠십 밧, 백팔십 밧, 백오십 밧 이런 식으로. 음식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합니다. 조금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네요. 바로 들어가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정원이 뜨드드든 뜬 뜨드드든 이런 식으로 야외예요. 야외 정원인데 어, 예쁘게 되어 있죠. 어, 이렇게 약간 수증기를 계속 나오게 해서 <clears throat> 약간 숲에 있는 느낌을 계속 주네요. 약간 그 느낌? 숲으로와 이 선전 아시나요? 숲으로와. 오늘 날씨도 약간 흐릿흐릿해서 뭔가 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흐리면 흐린 대로 예쁠 것 같고 해가 좀 있어도 예쁠 것 같아요. 숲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해가 떠도 그렇게 덥진 않을 것 같네요. 굉장히 큰 잉어들도 있고.
여기를 꼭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사진으로 봤는데 정원이 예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생각보다 정원이 크지는 않네요. 그냥 음, 보시면 요렇게가 다예요. 사진에서 봤었던 것처럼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음, 잘 꾸며놨고 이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있고, 아, 안쪽에 더 있네. 예쁘죠? 제가 여기 좌표도 찍어 놓을 테니까 나중에 오시는 분들 계시면 참고해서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정원이 작지가 않네요. 뒤편에도 있는 거 보니까 음, 작은 정원이 아니었어요. <clears throat> 저도 처음 와봐가지고 잘 몰랐는데 여기 안으로는 못 들어가네요. 쭉 더 가면 여기 주차장이 있네요. 주차장도 꽤 넓게 되어 있어서 어, 차 있으신 분들은 음, 차 가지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예뻐 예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람도 많이 있어요. 라이브도 하나 봐요. 아, 뭔가 여기 더 크게 있네요, 안쪽에. 오픈바여서 좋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오픈바를 좋아합니다.
이쪽이 일 차 정원으로 약간은 더 크게 만들어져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두 번째 정원, 두 번째 정원이 있습니다. 얘는 조금 작아요. 첫 번째 정원보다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뭔가 숲에 있는 느낌? 이 느낌을 계속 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주문한 커피랑 저희가 주문한 거는 어, 레몬 케이크를 주문했는데 맛있어요. 커피도 음, 맛있네요. 생각보다 커피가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 다른 음식들이 비싼 거에 비해서 음. 팔린이랑도 같이 사진 찍자 그랬더니 자기는 저번에 몇 번 와봤다고 안 찍겠대요. 그래서 혼자 놀고 있습니다. 전 혼자 잘 노니깐요.
예쁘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좀 보고 있으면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느낌? 특히나 오늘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고요. 평상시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서 잘 모르겠지만 다들 이렇게 모여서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팔린이 덕에 이렇게 좋은 데도 와보고 이런 데도 알게 돼서 고맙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빠이.
가자.